안녕하세요. 오월 구일 토요일 comcom365 티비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잘 견디고 계신가요? 오늘 뉴스입니다. 상파울로 주지사 João Doria가 어제 금요일 상파울로주 격리를 오월 삼십일일까지로 다시 연장했습니다. 도리아 주지사는 업종에 따라 영업 제한을 풀고 상업 활동을 단계적으로 허가할 계획이었으나 시민들이 격리를 잘 지키지 않아 사망자가 줄어들지 않는다는 이유입니다. 아무런 제한도 풀지 않은 것입니다. 시정부 차원이 아니라 주정부 차원에서 격리가 다시 연장된 것입니다. 이번이 세 번째 연장 조치입니다.
브라질에서 어제 하루 C 십구 사망자가 칠백오십일 명이나 나왔습니다. 누적 사망자 수가 거의 일만 명이 된 가운데 상파울로주의 누적 사망자는 삼천사백십육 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브라질 전체 사망자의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한 달 전에 상파울로주에서는 사십오 퍼센트의 사망률을 기록했는데 그동안 다른 주에서 확진자가 심하게 늘어 상대적으로 비율이 떨어진 것입니다.
어제 처음으로 히오데자네이로주의 C 십구 일일 사망자가 상파울로주를 넘었습니다. 어제 집계된 바로는 히오에서 백팔십구 명, 상파울로에서 백육십일 명입니다. 브라질은 공식적인 집계로는 십사만 오천 명이 C 십구에 감염되었습니다. 하지만 USP 대학의 조사에서는 약 이백만 명의 국민이 감염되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전체 인구의 일 퍼센트가 감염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이야기입니다.
현재 파라과이에서는 브라질에서 온 사람들이 C 십구 감염 확진자로 판정받고 있습니다. 어제 하루 무려 아흔여덟 명이 격리되었습니다. 칠백오십 명을 검사했는데 백일 명이 감염자로 판정을 받은 것입니다.
히오의 마라카낭 축구장에 마련한 C 십구 임시 격리병동이 오늘부터 문을 엽니다. 예상보다 구 일 늦어진 상태에서 중환자실용 병상 오십 개를 포함한 백칠십 개 병상을 먼저 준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임시 격리병동이 계획대로 준비를 마치면 모두 사백 개의 병상이 갖추어집니다. 마라카낭 축구장은 브라질 월드컵 경기 결승전을 치른 곳이기도 합니다.
히오의 니테로이시에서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쓸데없이 거리를 배회하는 사람들에게 벌금 백팔십 헤알을 부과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상파울로시 시장인 브루노 코바스는 어제 차량 이부제 발표 후 살해 협박을 받기 시작하였다고 언론에 공개했습니다. 브루노 시장은 또한 현재 상파울로시의 중환자실 점유율이 팔십 퍼센트에 이른다고 전했습니다. 시에 있는 병원 절반이 이미 만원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매일 백이십 명에서 백사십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는 아마조나스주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마나우스시 알돌 시장은 여기서 락다운 조치를 시행한다면 총격이 벌어질지도 모른다며 걱정했습니다. 범죄 조직이 많아서 완전 격리를 하다가도 언제 총격전이 벌어질지도 모르는 것이 안타까운 브라질의 현실입니다.
어제 금요일 락다운 조치가 시행된 세아라주 폴탈레자시에서는 버스 터미널과 차단된 대로에 수많은 인파가 몰렸다고 합니다.
C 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유류 가격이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최저로 내려갔습니다.
한부네트가 준비한 이백십 개의 안면 보호대는 잘 전달되었습니다. 산타카자병원에 백구십 개, 자르딩 보아비스타 보건소에 스무 개입니다.
자르징 보아비스타의 보건소 담당자는 감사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다시 주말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말은 좀 더 좋은 소식을 전하길 바랬는데 안타깝습니다. 씨 십구를 날려보낼 강력한 한방이 절실한 하루하루입니다.
내일은 어머니 날입니다. 어머님께 감사하는 날은 어머니 날만이 아니라 맨날 맨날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특별히 어머니 날을 맞아 온 세상에 계신 어머니 축하드립니다. 건강한 주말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 comcom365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또 제보와 문의 등 기타 메시지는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